지난해 청룡영화상의 수상자들이 다시 모였습니다.
무대라는 것 자체가 사람을 되게 긴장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냥 여기 계신 선배님들이랑 함께 하는 걸로도 너무 행복합니다.
지난 육 일 청룡영화상 수상자들과 함께한 핸드프린팅 행사. 톱스타들의 긴장된 모습부터 수상의 영예를 안겨준 작품 비하인드까지 바로 만나봅니다. 지난해 제사십사 회 청룡영화상에서 뛰어난 연기와 작품으로 큰 감동을 선사했던 배우들. 이병헌, 정유미, 조인성, 전여빈, 고민시 씨가 일 년 전을 회상하며 손도장을 남겼는데요.
제가 청룡에서 어, 그 큰 영광을 안았을 때 그 기쁨과 어, 설레임과 이런 것들을 오늘 이 자리를 어, 통해서 다시 한번 어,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지난해 청룡영화상에서 남우주연상을 수상한 이병헌 씨.
저는 이 아파트가 선택받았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영화 콘크리트 유토피아에서 아파트를 지키려는 남자의 모습을 밀도 높은 연기력으로 소화하며 찬사를 받았습니다.
다 나가! 우리 주민들, 내 가족들은 절대로 지키자. 아파트는 주민애가!
그동안 보여준 얼굴과 다른 모습을 보여준 이병헌 씨.
얼굴 표정으로 다 표현해내는 장면을 보면서 또 이렇게 새로운 모습이 나올 수 있구나.
특히 당시 수상 소감으로 임신 중인 아내를 언급하며 둘째 태명인 버디를 응용해 나이스 버디를 외쳤던 이병헌 씨. 독특한 수상 소감을 전한 후일담을 공개했는데요.
그날뿐만 아니라 뭐 오랜 시간 동안 어, 가족들과 또 주변 사람들에게 지인들과 어, 그날의 그 멘트에 대한 얘기를 재밌게 나눴죠.
이어 영화 잠으로 청룡영화상 여우주연상을 수상했던 정유미 씨.
데뷔하고 처음으로 대중들한테 제가 선보이는 장르가 아닐까. 오빠, 자? 왜 그래?
수진아!
잠에 들면 달라지는 남편을 둔 아내를 연기, 일상 속 공포를 실감나게 표현하며 청룡의 트로피를 품에 안았습니다.
벌써 일 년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금방 지나가서 저도 저는 이 청룡 핸드프린팅 행사는 처음인데요. 저도 너무 떨리고 또 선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촬영장에서는 사실 그렇게 긴장하는 편이 아닌데 늘 이런 자리에서는 좀 긴장이 많이 돼요.
남편을 연기한 고 이선균 씨를 떠올리게 하는 질문에 말을 아끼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음, 네, 저희 상대 배우셨던 이선균 선배님 또 많이 생각이 나고요. 이 질문을 받으니까 네, 저는 그렇습니다.
청룡영화상 최다 부문 수상작을 차지했던 영화 밀수에선 조인성, 고민시 씨가 남우조연상과 신인 여우상으로 수상의 영예를 안았었죠.
난 누군지 알지? 나랑 독대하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도 얘기 들었지?
나한테 떨어질 콩고물이라도 좀 있나?
내일 자정에 민씨네 물건을 챙길 거야.
특히 전국구 밀수왕 권상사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조인성 씨. 당시 수상 소감으로 작품에 함께 출연했던 염정아, 김혜수 씨에게 감사 인사를 남겼는데요. 이후 비하인드를 전했습니다.
얼마 전에도 어, 민시 양과 함께 김혜수 선배님, 염정아 선배님 이렇게 다 같이 식사하고 그날 어, 재밌게 얘기도 나눴던 기억이 있고요. 촬영 현장에서 김혜수 선배님의 어, 응원을 받으면서 찍었던 기억이 있어요. 어, 그래서 저희가 더더욱 그 두 선배님들을 더 많이 그리워하고 또 좋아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이에 다방 마담 역으로 자신의 색을 확실히 드러냈던 고민시 씨도 영화 밀수 촬영의 추억을 떠올렸는데요.
그냥 다 같이 어, 그 밥차를 먹으면서 또 도시락통도 선물해 주시고 했거든요. 칫솔이랑. 근데 뭔가 그런 선물들이 다 어, 밀수팀 하나를 전체로 어, 한 가족처럼 만들어 주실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렸고 하나가 된다는 마음, 네, 그런 것을 많이 배울 수 있었던 현장입니다. 정말 너무 뜨겁고 사랑하는 여름이었어요.
청룡영화상 여우조연상을 수상한 전여빈 씨는 영화 거미집에서 영화사의 재정을 담당하는 진격의 신미도 역으로 스크린을 꽉 채우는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줬었죠.
신성필름의 상속녀이자 그 누구보다도 김 감독님을 전적으로 믿고 후원하는 사람으로.
수상 당시 기쁨의 눈물을 흘려 이후 많은 관객에게 회자되기도 한 전여빈 씨.
평소에 좀 눈물이 많으신 편인가요?
왔다 갔다 합니다. 네. 감수성이 좋은 편인 것 같긴 하고요. <laughs>
일 년이 지났음에도 여전히 청룡영화상의 감동을 잊지 못했던 배우들.
이 마음 안에서 충만함이 새어나오면 뭔가 더 이제 더할 나위 없이 괜찮지만 그게 또 다른 아주 커다란 에너지를 저, 저에게 가져다 줬던 것 같거든요.
제가 너무 존경했던 혜수 선배님 그 축하를 받으면서 이제 상을 받는 그 순간이 저에겐 너무 영화 같았고, 그리고 제가 실제로 영화를 보면서 꿈꿨던 어, 저의 꿈이 어, 이루어졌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또 다른 꿈을 꿀 수 있게 해준 어, 그런 영화 속의 한 장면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청룡의 주인공들은 이 꿈을 쉬지 않고 이어가며 차기작을 통해 다시 관객과 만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래간만에 감독님하고 박 감독님하고 작업을 하는데 어, 이전보다 더 집요해지신 것 같아서 굉장히 열심히 좋은 작품을 만드시겠구나 이런 어떤 기대감이 에, 커지고 있습니다.
네, 참 디테일하게 액션을 잡아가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어저께 어, 액션 장면은 찍었는데 지금 팔이 잘 올라가지 않습니다.
늘 진심 있는 연기로 관객에게 감동을 전하는 스타들. 앞으로도 보여줄 새로운 모습들도 기대됩니다.